엄마!
엄마.
우리 아들 어쩐 일이야? 어서 와. 반갑다. 네. 어서 나.
부모님께 전화 자주 드리나요?
아니요, 필요할 때만 한 번씩 드립니다.
그럼 일주일 중에 부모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 얼마나 되세요?
거의 없죠.
주로 밤에만.
아무래도 부모님이랑 따로 살다 보니까 2주나 3주에 한 번씩 가는데 가서도 하루 있다가 오는 편이어가지고 시간은 자주 같이 못 보내고 있어요.
아무래도 결혼을 하게 돼서 행사가 있는다거나 아니면 주말에 한 번씩 뵈러 갈 때 보는 것 같아요.
그럼 오늘 서로 더욱 진솔하게 대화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릴게요.
네.
지금 바로 전화해 주시면 됩니다.
네.
그래.
아빠.
그래.
아빠 있잖아.
응.
응.
사무실에서 뭔 일 있었어?
아니, 아니.
그럼.
엄마, 내가 뭘 물어볼 건데.
어? 어. 여보세요.
엄마.
어?
나는 엄마한테 어떤 딸인가요?
무슨 어떤 딸이야, 야. <laughs> 소중한 딸이지.
엄마는 그러면은 나 키울 때 가장 행복했을 때가 언제야?
항상 행복했어.
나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?
지금까지. 항상 행복했어. 가끔 네가 속을 썩일 때는 좀 속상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항상 행복해.
응.
첫째는 우리 아들이기 때문에 제일로 행복했고, 그 다음에 우리 아들이 또 착하니 아주 착하게만 자라서 또 행복했고, 그랬지.
어,
내 아빠가 되면서 힘들지 않았어?
아니?
안 힘들었어?
그러지, 너 있어갖고 뭐 힘들어, 아빠가? 항상 좋았지?
힘든 일도 있고 안 힘든 일도 있고 그러지 뭐 항상 좋기만 했디야?
엄마는 나를 키우면서 미안했던 적이 있어?
미안한 적 있지.
언젠데?
없이 살면서 니들 맘대로 못 먹이고 그런 것이 걸리지 뭐. 키울 때는 놈들 같이 많이 정말 못 해주고 먹고 싶은 거 맘대로 못 먹이고 그랬지 뭐. 부모 마음은 다 똑같지.
그럼 엄마, 다시 태어나도 나의 엄마가 돼줄 건가요?
응. 나는 다시 태어나도 우리 아들 좋아.
그러면 엄마는 다시 태어나도 내 엄마가 될 거야?
당연하지.
근데 왜 그래?
그냥
아, 뭐 그냥 네가 그냥을 울 사람이 아니잖아.
그냥 내가 좀 이따 이 일이 해결되면 다시 연락할게, 아빠.
응. 이게 뭔 일 때문에 사무실에서 그러구만.
사무실에서.
어떻게 사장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뭐? 아, 그걸 가서 엎어보려니까 성길라면.
아니야, 아니야. 아, 다시 연락할게, 아빠.
이게 왜?
응, 알았지? 다시 전화할게.
이때 통화하셨을 때 어떤 기분이셨나요?
나는 뭔 사고 난 줄 알았어. 사고. 하고 처음에는 차 사고 난 줄 알고 아니다고 또 사무실에다 보니까 사무실에서 뭔 사고가 났구나. 그래가지고 사무실 나 쫓아가려고 했어 진짜. 바로. 하고 사장하고 나는 사실 아까 사장님 이야기도 나왔을 거야. 사장님하고 싸운 줄 알고 바로 가서 해결하고 데리고 나오려고 했어. 그냥 그만두고.
부장님이 부모님으로 살아온 삶은 어떠셨을까요?
그전에는 없이 살면서 뭐 뭐야 놈들은 우유 같은 것도 사다 먹이고 막 이런 저 군것질도 많이 시키고 그러고 했는데 그때만 해도 사는 것이 진짜 엄청 힘들었거든요. 어른 모시고 살면서. 그러니까 마음대로 무엇을 못 먹였어. 그러니까 그런 게 항상 걸려갖고 있지. 시집을 가고 장가를 가고 그랬어도 지금 항상 마음이 그렇게 있더라고. 안 잊어버리지고.
어릴 때 한번 내가 사업하다가 한번 실패한 적이 있어요. 그때게 학교 다닐 때 학교 한 번도 가보지도 못하고 자기 애갓집에서 애할머니 집에서 국민학교 때 거의 거기서 할머니가 컸어. 그래서 그때가 좀 미안하고 지금은 그래도 잘 커줘서 너무 행복하고 그래요.
딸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지금 이대로 앞으로도 정확하게 살고 사람을 좀 편하게 해주고 앞으로 이대로만 잘 살면.
하고 싶은 말은 뭐 항상 그 건강하고 가정에 지 가정에 화목하고 그리고 잘 살아줬으면 좋겠어. 시부모한테 잘하고 그거지 뭐 부모 마음 뭐 바랄 것이 무엇이 있어.
앞으로도 지금처럼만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잘 커주고.
평범하게 그다음에 자기 맡은 바 일을 성실히 하면서 살아줬으면, 건강하게 살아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사랑해, 딸. 응?
나도.
응. 아이고.
슬기야 사랑해. <laughs>
우리 아들 사랑해.
사랑해요.
아, 아이고. 아우, 갑자기 눈물 나. 뭐야?
회사에서 촬영에 도움 주셔가지고 우리 회사 대표님께서 감사하다고.
응. 아, 안 줘도 되는데 몰라줘요. <laughs> 예, 대표님께 잘 받아서 잘 쓴다 하세요. 가족끼리 회식 한번 해야겠네요. <laughs> 예, 감사해요. 예.
안 주셔도 되는데 준 것이니까 잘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대표님께서 <laughs> 금일봉을
뭐 이런 걸로 주셔도 되는 거야? 아이고 진짜 감사하게 잘 받아 쓴다고 좀 전해드게.
전해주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러고 저기 갖고 해주셔서.
이거 뭐야?
오, 뭐 현금이야?
어?
네가 엄마한테 주는 선물이야?
아니, 나중에 열어봐.
나중에 열어봐야 돼?
나 키워줘서 고맙다고. 그리고
어. 금일봉이야?
우리 대표님이.
그럼? 아, 대표님이 주시는 거야. 나는 네가 엄마한테 용돈 주는 건 줄 알았다. <laughs> 많이 벌어서 엄마한테 용돈도 많이 주고 해. 응? 감사합니다. <laughs>